이번에 디즈니 애니메이션 특별전에 다녀왔어요. 다양한 작품의 초기 스케치와 디즈니의 철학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전시회를 보는 내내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이 간질거렸답니다. 전시회에서 찍은 실제 컨셉 스케치입니다. 참 간결하고 귀엽지요? 이 스케치를 그리고 색칠까지 해볼게요. 비행기의 몸체를 그립니다. 미키마우스의 머리를 그릴게요. 미키마우스가 둘이네요. 주 날개와 꼬리 날개를 그립니다. 돌고 있는 프로펠러를 점선으로 표현해요. 다리와 바퀴를 그립니다. 달리면서 생긴 먼지와 비행기 그림자를 그려요. 이제 스케치 위에 선을 그립니다. 색칠을 위해 밑색을 깔아줄게요. 프로크리에이터 브러쉬 중 미술, 구아슈로 색칠했습니다. 두 미키마우스의 다른 표정이 재미있네요. 그림자까지 칠해주면 완성입니다.